마루코와 팝콘 기계 편 우와 바자회라고 너희가 좋아하는 귀여운 인형을 잔뜩 갖다 놓을 테니까 한 명도 빠지지 말고 꼭 오너라 풍선이랑 솜사탕도 있단다 네정말요꼭 갈게요 너도 갈 거지 응 그럼 내일 기다리고 있으마네 오십 네. 번이라니 아휴, 내일 받을 용돈인 300원을 더해봐도 겨우 3 5 0원이잖아왜 <laughs> 그렇게 기운이 없냐? 무슨 일이 있었니? 왜 그러는데? 내일 바자회에 다마랑 같이 가기로 약속을 하긴 했는데. 너무나 너도 가는 거야? 나도 친구랑 가기로 했는데? 그치만 난 돈이 없어서 가보나 마나 할 거야. <laughs> 아무것도 못살 테니까. 그거야, 용돈을 받는 대로 다 써버리는 니네 탓이지, 뭐. 하이, 그렇지만 난 쓸데없이 돈을 남기지 않는 주의라고 받는 즉시 남기없이다 써버리는 통큰 스타일이랄까? 변명도 가지가지네. 와, 어떻게든지 350원으로 버텨야 하는데. 꼭 그럴 필요는 없단다. 자, 어서 받으렴. 에 정말 주시는 거예요? 암, 그렇고 말고. 감사합니다, 할아버지. 자, 석희 너도 받으렴. 네? 저도요? 안 그러셔도 돼요, 아버님 나도 쏠땐 쏘는 사람이란다 둘다 내일 신나게 놀다 오너라 네, 감사합니다, 할아버지 음. 아싸그 다음 날 마치 축제가 열린 것 같아 <laughs> 아, 저기, 팝콘을 팔고 있어 <laughs> 정말 맛있겠지? <laughs> 아, 근데 300원이야 <laughs> 어떡할래? 보고는 싶지만 다른 것부터 보고서 오자. 그러지 마. 어? 무슨 일이야? 저기 우리 엄마가 내놓으신 커피잔 세트가 있어. 그래? 아기 께천 원이래 너무 싸다. 근데 팔릴까? 이 커피잔 세트 괜찮네. 어? 이걸로 줘요. 네 알겠습니다. 와, 진짜이 벌써 다 팔리다니. 뭘 다행이다. 안 팔릴까봐 걱정했는데. 어쩐지 다른 세상 같아. 엄청 비싸 보이는 것들 뿐이야. 저 그렇다면 여긴... <laughs> 굿모닝이야, 레이디들아. 안녕들 하십니까? 역시나군. <laughs> 우리 집에서 내놓은 물건들이 어때? 다른 곳에선 찾아보기 힘든 것들로 골라왔는데. 그렇게 보여. <laughs> 음. 그 중에서도 내가 제일 추천하는 물건은 바로 천사들의 석고상 조각이야. 한정품이라고. 특히 분수대 옆에 장식하시면 적당하실 겁니다. 그렇지만 분수대가 있는 곳이라면 공원이나 너네 집뿐인 걸. 그런데 넌 여기서 살만한 물건이 없을 텐데 왜 왔어? 그러게 너무 서민적이어서 너랑은 안 맞을 텐데. 농농 생전 처음 보는 물건들이 많아서 흥미진진한 걸 그렇지 않아요? 예, 나르 도련님한테는 이런 물건들이 한층 더 흥미롭답니다. 자, 그럼 천천히들 둘러보고 결정해. 그럼 마루코랑 다마 아가씨 그만 실례하겠습니다. 예상대로 나르는 역시 보통 사람들하고는 바자회를 즐기는 방법이 다르구나. 아 어, 어, 마루코 저기서 장난감을 팔고 있어. 어 어서 가보자. <laughs> 잘 고르면 좋은 걸살수 있을 것 같아. 여기 있는 게다백 원이래. 원하는 건다살수 있겠어. 역시 바자회가 최고라니까. 좋았어. 여기서 신나게 쇼핑한 뒤에 아까 그 팝콘 먹으러 가자. 응. 아, 뭐가 좋을까? 화장품 세트도 200원, 변신 마술봉도 200원이네. 할아버지가 주신 용돈 덕분에 다살수 있겠어. 어? 우와. 팝콘 기계라고? 그럼 집에서 팝콘을 만들어 먹을 수 있다는 거야? 만세! 괜찮은 생각인데, 이것만 있으면 따로 팝콘을 안사 먹어도 되잖아. 평생 팝콘을 원 없이 먹을 수 있어. 어디 보자, 얼마지? 2,500원이라고? <laughs> 와, 이렇게 비쌀 수가! 아, 마르코구나. 역시 포는 눈이 있는데. 딱한번 사용했던 물건이란다. 게다가 공짜 팝콘도 한 봉지 준단다. 그냥 사려면 엄청 비싼데, 바자회니까 싸게 줄게. 갖고는 싶지만... 그렇지? 죄송해요. 그지만 전 천삼백오십 원밖에 없거든요. 안 되겠어요. 에, 그거밖에 없어? 음, 좋아. 내 특별히 천삼백오십 원 해주마. 네? 너한테만 주는 특별 서비스란다. 어? 아, 그지만 더 이상 깎아줄 순 없어요. <laughs> 어떡하지? 천삼백오십 원에 몽땅 갔으면 다른 건 아무것도 못 사는데. 어? 팝콘 기계야. 정말이네. 어? 재밌겠는데 아, 에, 한번 사볼까? 아, 야, 어, 어, 어. 어 저기요 아저씨 제가 살게요. 여기요 천삼백오십 원. 그래 고맙구나. 뭐야? 와 뺏길 뻔했네. 마루코 뭐 샀어? 탐뭐야 여기 이거 좀 봐. 팝콘 기계를 샀어. 팝콘 기계라고? 이제 집에서도 팝콘을 만들 수 있어. 그러니까 오늘 팝콘을 사 먹지 말고 내일 우리 집으로 와. 우리 같이 만들어 먹자. 앞으로는 공짜로 먹을 수 있어. 정말이지? 으흐, 빨리 집에 가서 만들어 보고 싶다. 아, 진짜, 진짜 맛있겠지? 다녀왔어요! 이건 팝콘 기계예요. 그거 참 특이한 물건을 사왔구나. 재밌어 보이는데? 에헤헤헤, 다 할아버지가 천 원을 주신 덕분이에요. 다행이구나. 네. 그럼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제일 먼저 전 원을 꼽고, 옥수수를 넣은 다음, 시작 버튼을 누른다. 자 여러분 다들 기대하세요. 왜영 움직이질 않은데? 아마 예열하는데 시간이 필요할 거예요. 아, 그렇구나. 음, 온도가 올라가질 않아요. 참 이상하네. 조금만 더 기다려보자꾸나. 다 되려면 생각보다 시간이 훨씬 더 걸릴지도 모르니까. 에이, 간식이라도 줄까? 난 팝콘 먹을래요. 그래. 빨리 팝콘이 팡팡 튀기면 좋을 텐데. 아 아무리 먹어도 팝콘이 계속 나오다니 만세! 와우 팝콘 뷔페다 만세 팝콘 뷔페다 마르코, 마르코, 에이. 어서 일어나. 아...아...아...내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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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팝콘은요? 어이. 한참을 기다려봐도 소용없지 뭐니? 어이, 팝콘이 하나도 없다니. 어째서? 그야 네가 망가진 걸 샀으니까 그렇지. 사키야, 망가진 거라고. 혹시나 바꿔줄 수 있는지 가게 주인한테 전화해 봤지만 딱한 대뿐이라는구나. 살다 보면 그런 일도 있는 법이다. 응, 응. 실망하지 마. 팝콘은 후라이팬으로도 만들 수 있으니까. 자 엄마가 금방 만들어 줄게. 싫어요. 에어? 싫어+ 싫어+ 싫어요. 팝콘 기계로 만든 팝콘이 먹고 싶어요. 마르코. 너무해요. 내가 얼마나+ 얼마나 기대했는데. 아무것도 못 사고 가진 돈 전부를 떨어서 산 건데. 이제 바자회 따위는 절대 두번 다시 가고 싶지 않아요. 아유. 할아버지가 힘들게 주신 용돈을 이렇게 써버리다니, 다만한테도 밥고를 먹으러 오라고 큰소리쳤는데, 난 몰라. 마르코. 그만으로 마르코. 내가 산것 중에 가지고 싶은 걸줄 테니까 이제 그만해. 고맙구나. 다들 너한테 신경 쓰시잖니, 제발 그만 울라니까. 어찌 으아! 으아! 뭐야, 왜 그래? 아, 왜 칸나라기처럼 앙앙 우는 거야? 아! 아! 대체 무슨 일이야, 바로코? 자, 됐다. 저원을 아... 꺼져버리암. 네. 으 움직여요, 잘 움직여요. <laughs> <웃음> <웃음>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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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신기하구나. 아빠, 정말 맛있어요. 와, 와앙! 대단하세요, 아빠. 나도 다시 봤구나. 뭐야, 이 정도야. 누워서딱 먹기죠. 잘 먹겠습니다. 맛있어요. 잘 됐구나, 마르코. 자, 다들 어서 드셔보세요. 어 그럼 한번 먹어볼까? 실례합니다 네아 정말 미안하다 마루코 많이 실망했었지? 자 물건 판도는 돌려주마 괜찮아요 아빠가 팝콘 기계를 고쳐주셨으니까요 어? 자요 드셔보세요 어서요 오 고맙구나 어. 오 맛이 좋구나 네. <laughs> 음, 참 맛있구나 네. 맥주 안주로 안성맞춤인데요. 마르코의 팝콘 기계 덕분에 그로도 한동안 팝콘 뷔페의 날들이 이어졌지만. 만 아, 마르코 만남 팝콘이 다 됐단다. 에이, 어, 할아버지가 다 아세요. <laughs> 벌써 팝콘에 질려버린 마르코였다. 아, 변덕스런 <laughs> 여자의 마음이요. <laughs>